정관장을 외쳐주세요. 정관장! 큰 목소리요. 정관장! 목소리, 목소리. 다 같이 정관장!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자, 지금 열심히 몸 풀고 있는 선수들마다 개인 응원가가 있습니다. 우리 개인 응원가는요, 우리 선수들이 또 좋아하는 노래에 맞춰서 동작하시면서 이름을 외치시면 되니까요. 우리 선수들의 음악적 취향도 아실 수가 있고 함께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몸을 풀고 있어도 눈으로 보고 다 귀로 듣고 있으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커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어떤 선수부터 가볼까요? 안예림 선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예림! 자, 동작하시면서 누구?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누구? 잠시만요. 소리도 질러주셔야죠. 아시겠죠? 안예림 다시 한번 가봅니다.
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다
누구? 좋아! 누구? 안예림 화이팅! 다음 선수는 우리의 캡틴이죠. 염혜선 선수의 응원가는요, 중간에 큰 목소리로 혜선아를 외쳐주셔야 됩니다. 염혜선! 가볼게요.
정관장의 승리 위해 토스하러 달려가는 정관장 캡틴 정관장 염혜선 정말 최고야.
다 같이 혜선아!
정관장의 승리 위해 토스하러 달려가는 정관장 캡틴 정관장 염혜선 정말 최고야.
다 같이! 자, 염혜선 선수가 목소리가 조금만 더 크면 쳐다볼 거예요. 정답이!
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
누구? 정답이!
넘어진다 해도 돌아보지
누구?
여전히 내 심장 뛰고 있어.
누구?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집니다. 노란! 노란! 누구? 와우! 누구? 누구? 가자! 노란!
노란 화이팅! 박은지! 정관장!
박은진 박은진 오 정관장 박은진 박은진 오 정관장
박은진! 박은진!
날아올라 정관장 박은진 박은진 오 정관장 박은진 박은진 오 정관장
박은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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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올라!
박은진.
다음 선수 메가!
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.
누구? 동작 쉬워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박은! 메가!
기다리는 즐겁고 이제 공기마저 달콤해.
메가!
이렇게 너를 사랑해.
누구? 곽선호! 와! 곽선호! 누구? 곽선호! 곽선호 화이팅! 이예담! 이예담! 누구? 이예담! 누구? 좋습니다. 정수지! 다 같이 정수지! 정수지! 누구? 김채나! 김채나! 다 같이 김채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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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채나 화이팅! 이선우!
넌 내게 반했어 반했어. 달콤한 내 사랑에 녹아버려.
이선우!
내게 반했어 반했어.
이선우!
너란 내 눈빛에 취해버려.
이선우!
넌
자, 동작 함께 하시면서 이선우, 이선우 화이팅! 신은지 가자! 신은지! 어, 동작 잘하시는데요. 신은지! 누구?
가슴이 뛰는 대로 뛰어.
정호영! 머리 위로! 정호영! 앞으로!
힘차게 날아올라라 스파크스 승리 위해.
정호영!
오 정우영 힘차게 날아올라라 스파크스 승리 위하여. 정호영.
이지수!
내가 X면 넌 내게
이지, 이지수!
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 내가 끌리는 천만 번째 미래 우리는 알지도 몰라.
이지수! 이지수! 이지수 화이팅! 표승주! 준비!
치리치리치리리 치리치리치리리 시크릿 쭈쭈
표승주!
치리치리치리리 치리치리치리리 시크릿 쭈쭈.
최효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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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효석 화이팅! 마지막 선수입니다. 부키리치! 부키리치! 여기까지 연습해봤고요. 경기가 시작되면 더 큰 목소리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